저는 피아노 강사이자 쿠팡 플렉스를 하고 있는 박지연입니다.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학원 상황 좋지 않아서 남자친구가 쿠팡 플렉스를 하고 있었는데 저도 같이 할까 하다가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이고 그게 참 다행인 것 같습니다. 대구뿐만 아니라 전국 모든 사람이 힘들겠지만 저 같은 학원 강사나 자영업자들은 일자리 잃은 거나 다름없어요.
피곤하지? 천천히.
음악가로 원래 살았기 때문에 계속 그렇게 꾸준히 일하면서도 간간히 이렇게 플렉스 일을 하면서 되게 좀 자유롭기도 하고 좀 용돈벌이 할 수 있는 그렇게 지내고 싶습니다.
문득 보니 벚꽃도 벌써 폈던데요. 봄이란 게 아직 와닿지가 않아요. 빨리 코로나19가 다 끝나서 친구들도 만나고 피아노 학원에서 아이들도 만나고 그러고 싶어요.